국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이제 여러분들 계속해서 제가 장학일티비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여러분들의 모든 것을 깨우치면서 교육을 하는 그런 방송이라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번에, 지난 시간에 우리가 뭐에 대해서 얘기했냐면 대한민국의 이제 국민노조, 그 국민노조에 우리가 개, 그 이렇게 가입을 하자. 그래서 십만, 나중에 가서는 지역마다 다 조직을 해서 움직이게 되면 이것이 경제적으로까지 굉장히 큰 영향력, 또 정치적으로도 또 국민을 도덕적, 윤리적으로 계몽하는데도 상당히 귀한 일이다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국민노조가 도대체 뭐라는 거냐. 그래서 저는 지난번에 엔지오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시민운동인 엔지오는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하는 내용을 역사적으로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가 이렇게 국민노조로 이루어지면서 그럼 과거에는 이런 게 없었는가? 이게 스스로 국민노조로 일어난 일들이 참 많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시민운동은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하는 내용을 가지고 하겠는데, 한마디로 저는 시민운동이 대한민국의 애국 계몽운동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천구백 년대 교육과 산업 등을 통해서 국민의 실력을 키워, 키워줬고 그래서 권리를 되찾고 독립을 위한 사회운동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경제구국운동도 했어요. 일본의 억압을 받아서 경제적으로 막 종이 되니까 국채보상운동도 했고요. 물산장려운동 했고, 뿐만 아니라 삼일운동이라든지 국학운동, 신문화운동, 또 재건국민운동, 지역개발운동, 그 새마을운동이죠. 금모으기 운동 등 이런 것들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하나하나 살펴보면 여러분, 엔지오 운동이 살아나게 되면요, 대한민국이 다시 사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 정치인들에 우리가 끌려가야 합니까? 국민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잖아요. 모든 주권은 국민으로부터 이제 생겨나는 것이고 권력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조합원들이 튼튼하게 맺어져서 조직화되어진다 그러면 아, 대한민국 애국 계몽운동 저절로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대한민국의 애국 계몽운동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 국채보상운동이 일어났었어요. 그게 뭐냐면 일본으로부터 돈이 들어왔을 때 고율의 이자로 격증되는 국채가 국군의 절박함이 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때에 국민 스스로가 우리 이 연기로 날려보낸 담배 석 달만 끈, 끊자.
그리고 그것을 아껴서 국가의 부채를 갚자, 이런 제의가 대구 지방의 애국자들에 의해서 시작이 됐거든요. 그래서 국채보상운동 취지서를 낭독했던 당시에 그 서문시장, 그 지금도 많이 알려있잖아요. 서문시장. 이게 천구백십 년도에 지금 저 모습이에요. 저기다 막 외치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가 일본에 이렇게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우리가 부채를 좀 갚자. 그래서 국채보상운동을 천구백칠 년에서 천구백십 년에 했습니다. 이때 나라 빚이 얼마냐면 천삼백만 환. 이것을 이제 반환하자. 이것을 갚는 데는 빈부귀천, 뭐 남녀노소, 종교를 초월해서 우리 범국민적인 경제 주권 회복 운동이었어요. 이 국채보상이라는 것이 경제 주권을 회복하자. 우리가 자꾸 친중으로 가거나 뭐 지금 뭐 이 국가의 지도자급 되겠다는 사람이 국가 빚을 많이 내서 하겠다. 참 한심스러운 머리를 갖고 있어요. 천구백사 년 일본으로부터 한국 경제 파탄에 빠뜨렸던 일본에 우리가 경제적으로 예속이 됐단 말이야. 나라만 뺏긴 게 아니고요. 경제적으로 완전히 속국이 돼버린 거야. 그래가지고 강제적으로 차관을 갖고 와서 너희 나라 빚이 이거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이 국민들이 계몽운동을 하면서 남성은 술과 담배를 끊고 여성은 반지와 비녀를 내놓고 허다못해 이 기생들이나 거린들까지도요, 나라 사랑하는 거는 다 관여하는 겁니다. 심지어 도적까지도 의연금을 냈다는 거예요, 이 시대는. 그래서 국민의, 전 국민의 이십오 퍼센트가 이 운동에 자발적으로 참여했거든요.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우리가 이 정말 그, 예, 국민, 국민노조가 만약에 국민의 이십오 퍼센트가 한번 가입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지금에 와서. 그러면 천삼백 명 가까이가 이게 된다고 생각해 보면 대한민국에 여러분 바르게 인도하는 보상운동 안 일어나겠습니까? 이 시대에 국민의 이십오 퍼센트가 이 운동을 했다고 말이에요. 이때 국채보상운동을 했던 분들의 대표적인 지도자가 천주교 신자였던 그 서상돈. 서상돈이라는 분은 독실한 천주교 신자였고 포목상 또 경남 사찰관으로 있었고요. 독립협회 회원 활동도 했고 광무사 부시장으로 국채보상회 조직 활동을 했던 분입니다. 그리고 개신교에서는 김광재, 이분은 호남 사찰사 동래 경무관이었어요. 광문사 사장으로 국채보상회 조직 활동을 했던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목사인 제가 왜 이렇게 나서느냐 할 때 저분들이 지금 열심히 하고는 있지만은 그 평신도들이 하기에는 좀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우리가 전광훈 목사님 그리고 우리 모든 형제들이 있습니다. 다 조직화하는데 이번에 우리 모두가 국민노조에 이제 가입을 시켜서 조직화한다면 대한민국은 엄청난 그런 힘을 발휘할 수 있겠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때 국채보상운동으로 일어난 걸 보면요. 전 국민이 참여한 한국 최초의 시민운동이었어요. 이 당시에. 잘 보세요. 이 엔지오 운동입니다. 전 국민이 참여한 한국 최초의 시민운동. 이거 국가가 시켜서 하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고종을 비롯한 여성, 기생뿐 아니라 영세 상인, 백정, 그 당시에 백정이 사람 취급도 못했잖아요. 지역유지, 고위관리, 유학생, 재외교포 등 국내의 각계각층 모든 사람들이 국채보상운동에 다 동참합니다. 여러분, 나는 우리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세우고요. 이제 이 나라에 이 잘못되어져 있는 사고방식을 바로 세울 수 있는 것은 저는 국민노조라고 생각을 했어요. 여기서부터 엔지오 운동이 일어나야 된다. 한국 최초의 시민운동이 일어나야 된다. 여기가 강화되면 교회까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한국의 최초의 여성운동이 시작된 것이 바로 요, 이 부채 상환운동이었어요. 그러니까 국채보상 상환운동이 최초의 여성운동이 시작했는데 여기 보세요. 우리나라 여성운동의 시작이 폐물 폐지 부인회 국채보상운동으로 일어난 거야. 폐물 폐지 부인회. 제가 이렇게 애국운동을 하니까요. 사실 이게 경비가 상당히 많이 들어요. 저는 이렇게 연구도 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하다 보니까 그냥 어디 가서 말만 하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조직을 한다든지 또 사람도 만나야 되고 그 조직을 뭐 시키는 데는 다 돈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교회에 여선교회원들이 김치도 팔고 감주를 담가서 식혜도 팔고 막 이런 거 해가지고 조금 조금 하는데 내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그 지난번에 여선교회장은 팔을 못 쓰는 거예요. 그래서 하지 마라. 더 이상 하지 마라. 있으면 하는 거고 없으면 안 하는 거지. 그 그만큼 여성이 강해요. 지금도 사실은 틈틈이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도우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시대에도 한국 최초의 여성운동, 그때는 여, 그 여성들이 그렇게 인정받지 못할 때 아닙니까? 남존 여비 사상이 쪄져 있을 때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성운동이 시작하는 거예요. 국채 보상하는데 남녀가 어딨냐. 그래서 부녀자들이 폐물도 가져오고 폐지를 모아서 활동도 하고 전국의 국채, 국채보상 부인회가 탄생할 정도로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대한민국은요, 정말 에, 아무리 어려워도 절망하지 않아요. 우리는 다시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게 엔지오 운동이에요.
그리고 한국 최초의 언론 캠페인이 일어났어요. 대한매일신보에서 신문에 게재된 거죠. 국채보상운동 취지서가 게재되고, 그리고 황성신문이라든지, 그리고 또 거기에 나오는 그 만세보, 예, 이런 거 모든 언론들이 적극 참여해 줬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볼 때 언론도 함께 해주잖아요. 우리가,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국민 엔지오 운동이 일어나게 되면요, 이 세상의 모든 여론이 바뀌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시대 요 국채보상운동이 한국 최초의 기부문화 운동이었어요. 이게 한국 역사인데 그만큼 국민이 이렇게 나서면 대단한 거죠. 그런데 이게 나중에 어떤 예냐면 이천십칠 년도에 이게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가 됩니다. 예, 나라의 경제 독립을 위해서, 경제 독립을 위해서 일본으로부터 빚지고 그 경제 속국이 된 이 나라를 해방시키기 위해서 국채보상운동을 국민이 했단 말이죠. 아, 얼마나 대단합니까? 이거 다른 나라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사람은 정말 위대한 거예요. 그래서 국채보상운동 기록물은 세계 기록유산 등재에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유네스코 본부가 지난 시월 삼십일일 국채보상운동 기록물을 세계 기록유산으로 최종 등재 결정했다. 이번 등재로 대구시는 지역 최초의 세계 기록유산을 보유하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대구 시민의 자긍, 자긍심을 드높이는 계기를 마련했다. 이렇게 했는데 이천십칠 년도에 바로 이런 시월 삼십일일 날 유네스코의 국채보상운동이 이게 등재가 되었다. 바로 여러분 여기 요거 보면은 참고자료 보면 경북 청송군 국채보상회 회장의 명의로 각 상체 회장들에게 보낸 취지서예요. 장사하는 사람들 모든 사람들에게도 자, 우리가 국가가 이렇게 일본의 이 경제 속국이 돼서 되겠느냐. 이 취지서에는 주민들에게 알리고 협조와 참여를 독려하는 권유의 내용이 담겨 있고요. 청송군 금연 상체회의 인장이 거기 딱 찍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민족은 하고자 하면요, 못할 일이 없는 그런 자랑스러운 민족이다. 이렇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대한민국이 자꾸 이 정치인들은 포퓰리즘에 의해서 국가의 빚만 자꾸 지게 하면 이게 국민들이 다 이게 예, 부채를 짊어지고 나라가 어려워지는 거거든요. 경제 성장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부채가 없이 나라가 발전할 수 있는 나라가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러한 국민운동이 일어난 이 민족, 그래서 엔지오 운동이 이 보수 우파에서 이 국민노조가 잘 생겨나면 이런 것들을 조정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정치인들이 가는 대로 내버려 두는 게 아니라 우리 시민운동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살려내는 일에 우리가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어떻습니까, 여러분? 엔지오 운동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다 우리 국민노조에 가입을 하시고요. 함께 여러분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다음 시간에 이어서 제가 이 국채 보상운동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하나 더 얘기를 하면 삼일 삼일 독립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유구한 역사의 전통에 빛나는 우리 대한민국은 삼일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이제 법에 통과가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독립운동, 저희 아버님이 천구백십구 년생인데 저희 아버님이 그런 말씀 하더라고요. 아이고 아이고 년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여기 보면 덕수궁 대한문 앞에 삼일 만세운동을 하는데 이때 주선했던 사람이 외치고 싹, 어, 누군지도 나타내지도 않게 국민의 시민운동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국내에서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봉기하여 한국의 독립을 선언하고 일제강점기에 저항한, 잘 보세요, 비폭력 시민 불복종 운동, 그리고 한민족 최대 규모의 독립운동이었어요. 대한민국 임시정부 상해 수립 계기가 됐고요. 이게 그래서 임시정부 수립 등 대한민국 정통성을 일으키는데 이 삼일운동을 통해서 일어나게 된 거죠. 저는 이번에 광화문에 일어난 이것은요, 자꾸 뭐 극우다 뭐다 이렇게 프레임을 씌우지만은 그곳에서 한 번도 지금 거의 칠 년 넘게 하지만은 폭력적인 사건이 일어난 게 하나도 없어요. 비폭력 이 시민 불복종 운동입니다. 정치가 썩어가고 잘못 가고 있고 좌경화되어 가고 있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용서할 수 없다. 우리는 그거에 동조할 수 없다. 이런 운동이 광화문에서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아주 떳떳하고 자랑스럽게 해야죠. 그 삼일 독립운동도 일본으로부터가, 일본으로부터 우리가 경제 억압에서 해방하기 위해서 국제보상운동 했잖아요. 정치적으로 우리가 이제 노예에서 벗어나기를 원한다 해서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그 오후 두 시에 탑골공원에서, 이렇게 탑골공원이건 이게 독립선언서 낭독을 한 거예요. 전국 각 지역에서 독립만세 운동이라고, 우린 일본으로부터 독립하기를 원한다. 그래서 기독교, 천도교 등 종교계의 학생 등을 통해서 전 국민에게 전피돼, 전파됐는데, 이때 보니까 민족의식과 민족정신을 일으켜 교육진흥 그리고 신문화운동, 물산장려 등 경제운동 활성화했고 민족 자립의 기초를 다지는 계기가 바로 삼일운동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누가 시켜서 합니까? 국민들이 이러, 이러한 운동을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이때 삼일 독립운동으로 인해서 그때 누적 시위 참여자가 얼마나 되느냐라고 했더니 여기 보면 백이십일만 천구백칠십팔 명이 참여했다. 이렇게 점점 늘었다는 거죠. 십육만 오천팔십 명으로 시작했다가 사십팔만 천칠백육십구 명, 나중에는 백만이 넘어가고 백사만이 넘어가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연출적. 그래서 이런 네, 부상을 당한 사람도 그때 사만 오천백육십삼 명, 그리고 조선 소요 사건 일람표에 보면 그 거기에 천사백구 명이 그 인체의 그, 그, 에, 일제의 각 그 뭐랄까 작성에 의하면 천사백구 명이 이제 이게 부상을 입었다 얘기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사만 오천백육십삼 명이 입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당시에 우리가 작성한 거 보면 독립운동 일람표로 해서 임시정부 작성한 거 보면 육천팔백이십일 명이 그때 사망을 했고 일제가 작성한 거 보면 오백오십삼 명만 죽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체포된 사람이 독립운동 일람표에 보면은 사만 구천오백십일 명이고 조선 소요 사건 일람표에 일제가 작성, 일본이 작성한 거 보면 만 삼천백오십칠 명으로 이렇게 보도가 되고 있죠. 여러분 그때 위대한 열사, 유관순 열사 아시죠? 독립운동가. 그런데 그 여인이 한 얘기 가운데 우리가 가슴에 닿는 게 뭡니까? 유관순은 감옥에서 독립만세를 부르고 옥중 동료들을 격려해 주면서 그때마다 아주 모진 매를 맺고 고문을 당했지만 그는 끝내 독립을 뜻을 굽힌 적이 없어요. 오히려 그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라에 바칠 목숨이 오직 하나밖에 없는 것만이 나의 유일한 슬픔이다. 내가 목숨이 더 좀 두 개나 가지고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이걸 갖지 못한 게 가슴이 아프다. 그리고 삼일 독립선언서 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 조선이 독립국인가 조선의 자주, 자주민임을 선언한다. 이때 독립선언문을 했던 것을 보게 되면 이게 뭐였냐면 나라 정치 독립입니다. 나라가 이제는 정치적으로 독립하기로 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 국채보상운동은 경제 자유를, 경제 독립이죠. 그 다음에 삼일 운동은 이거 국민들의 시민운동이에요. 이게 사실은 국민의 시민운동이었는데 이것을 위해서 우리는 일본으로부터 우리는 정치적 자유를 얻기를 원한다. 이런 일들을 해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제는 대한민국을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한미동맹이 굳건하고 한미일이 굳건한 가운데서 세계에 우뚝 서 있는 복음으로 남북을 통일시켜 나가기 위해서는 우리 국민의 정신이 깨어 일어나야 되는데 그 정신이 기독교의 복음의 정신으로 우리가 무장하도록 해야 될 것이고, 지금 정치인들에서 끌려가는 잘못된 나라를 우리가 가서는 안 됩니다. 대한민국 후손들에게 건강한 세계에 바로 서 있는 정신이 살아있는 대한민국 세우는 일에 우리 모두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장학일티비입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 어, 이 국민노조에 가입해서 우리 모두가 함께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